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무섭지 않아. 그 누구도 두렵지 않아, 무섭지 않아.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 부끄러운 모든 생각들 하나같이 날려버려. 당당하게 전해요, 죽음 이기신 예수님을. 담대하게 높여요, 세상 이기신 예수님을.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무섭지 않아. 그 누구도 두렵지 않아, 무섭지 않아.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 부끄러운 모든 생각들 하나같이 날려버려. 당당하게 전해요, 죽음 이기신 예수님을. 담대하게 높여요, 세상 이기신 예수님을. 당당하게 전해요, 죽음 이기신 예수님을. 담대하게 높여요, 세상 이기신 예수님을. 성령님 인정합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나의 마음에 오십니다. 지금 이곳에 오소서.
나의 마음을 다해 주님께 기도하면 주님은 나를 안아주시고 모든 눈물과 상처 깨끗이 씻기시며 성령의 기름 부으시네. 성령님 인정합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나의 마음에 오십니다. 지금 이곳에 오소서. 나의 마음을 다해 주님께 기도하면 주님은 나를 안아주시고 모든 눈물과 상처 깨끗이 씻기시며 성령의 기름 부으시네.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이여 내 맘 만져주소서. 이 시간 말씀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알게 하옵소서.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이여 내 맘 만져주소서. 이 시간 말씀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달게 하옵소서.
다 같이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 동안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두 달 동안 절기에 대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배운 절기를 기억하며 성령님을 우리 안에 모시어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변화된 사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을 때 우리도 사울과 같이 변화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으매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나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5절 말씀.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사도행전 9장 17절에서 18절 말씀. 아멘.
영광 어린이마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혼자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아니에요. 전도사님이 좀 일찍 왔어요. 원래 전도사님이 좀 지각을 많이 해서 우리 다른 전도사님들을 좀 불편하게 했는데 제가 성령 강림 주일 예배를 드리고 나서 성령님을 마음에 모시고 나니까 그것이 잘못됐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제 안에 다른 사람을 불편하지 않게 하는 것도 이웃 사랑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이제 우리 전도사님들 오실 때가 됐는데 언제쯤 안 오시지?
전도사님 오늘 강훈 전도사님 또 늦겠죠?
아마도.
시간 맞춰서
전도사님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그동안 너무 지각해서 많이 불편하셨죠? 죄송해요. 제가 성령 강림주일 예배를 드리고 나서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하면은 안 되는구나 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아, 그렇구나.
네. 아니, 우리 강훈 전사님께서 지난주에 찬양하셨잖아요. 성령님 인정합니다. 이 찬양하시면서 성령님으로 변화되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역시 우리 성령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더욱더 예수님과 같은 사람으로 변화시키는데 도움을 주시는 분인 것 같아요. 아! 강훈 전도사님을 보니까 제가 떠오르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요?
성경 속에서도 강훈 전도사님처럼 성령을 받고 변화된 사람이 있대요.
누구지?
다윗?
다윗!
<laughs>
<laughs> 다윗 아니에요. 다윗 말고 또 다른 사람이 있는데 오늘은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알아보면 어떨까요?
그 누구예요? 너무 빨리 보고 싶어요. 누구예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면 알 수 있어요. 그럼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하나, 둘, 셋.
뿅!
뿅!
여기가 어디지?
여기가 어디예요?
아, 여기는 예루살렘이에요. 저기 우리가 오늘 만나려는 주인공이 보여요.
난 예수가 싫어. 예수를 믿는 저 제자들 하나하나 다 마음에 들지 않아. 어떻게 하면 저들을 괴롭힐 수 있을까? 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다메섹에 있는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대제사장에게 받아야겠어. 그래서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을 괴롭힐 거야. <laughs>
아니, 저렇게 나쁜 사람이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라고요? 아, 난 믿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거 잘못 찾아온 거 아니에요?
<laughs> 전도사님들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분명히 무언가 변화되는 게 보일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괴롭힐 생각을 하니까 벌써부터 기분이 좋아지는구만. 빨리 다메섹으로 가야겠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누구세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내게 알려줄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다.
뭐야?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우리라도 지금 빨리 가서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조금만 기다려봐요.
도와주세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누군가가 사울을 도와줄 것 같아요. 그냥 우리 먼저 다메섹으로 가 있읍시다.
너무 걱정되지만 그래, 좋아요.
그러니까.
일단 다메섹으로 갑시다.
저쪽이에요.
전도사님들, 전도사님들, 빨리 빨리 빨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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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떤 사람이 있는데 왠지 저 사람이 사울을 도와줄 것 같지 않아요? 아나니아야, 아나니아야, 일어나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거라. 그에게 안수하여 그의 눈이 다시 떠지게 도와주거라.
그러나 예수님, 그 사람은 예수님을 박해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다고 하는데 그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정녕 맞습니까?
가라. 그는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나를 위하여 고난을 받게 될 것을 내가 이미 보여주었으니 괜찮다.
눈이 보이지 않아.
형제 사울아, 내게 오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를 다시 보게 하고 성령 충만하게 하셨도다.
제 눈에 비늘 같은 게 벗겨지고 있어요. 보이기 시작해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와!
우와!
<laughs>
사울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통해서 다시 눈을 뜨게 됐어요. 그리고 성령이 충만해졌다는데요.
와, 그럼 저처럼 무언가 변화되지 않았을까요?
맞아요. 그 이야기는 제가 교회에 돌아가서 해드릴게요. 다 같이 이번에 교회로 돌아가 볼까요? 하나, 둘, 셋, 뿅!
뿅! 뿅! 와, 그래서 사울이 어떻게 변화된
<laughs>
그러니까요. 빨리 알려주세요.
거예요? 너무 궁금해요.
전도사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가슴을 조금 내려앉히시고 제가 사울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이제부터 말씀드릴게요. 잘 귀 기울여 주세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그 누구보다 열심히 괴롭혔던 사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만난 사울은 성령이 충만해졌어요. 성령이 충만해진 사울은 변화되기 시작했는데요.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먼저 예수님의 이야기 그리고 구약성경의 이야기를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약 3년 동안 그런 시간들을 보냈는데 그 시간을 보내면서 사울은 예수님의 사랑을 온전하게 깨닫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니 그의 삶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또 변했냐면 예수님을 박해하던 사울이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기 시작한 거예요. 얼마나 열심히 전했는지 전도 여행을 4번이나 갈 정도로 열심히 전했어요.
전도여행을 시작하면서 사울을 바울로 부르기도 하는데요. 자연스럽게 그렇게 변화되는 장면이 성경 말씀 속에 나와 있어요. 한번 다 같이 말씀을 찾아서 읽어볼게요. 사도행전 13장 9절의 말씀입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아멘. 사울이 바울로 이름을 개명한 것일까요? 아니에요. 발음의 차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 당시 사울이 살았던 예루살렘에는 유대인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편하게 사울을 부르는 방법으로 사울, 즉 히브리식 방법, 히브리식 발음을 선택한 거예요. 그런데 성령을 받아 변화된 사울이 이곳 저곳을 다니면서 이방인들을 만나게 되니 자연스럽게 헬라식의 발음인 바울로 불리게 된 거예요. 성령을 받기 이전의 사울은 자기 자신만 알고 예수님을 박해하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성령을 받고 난 바울이 되어서는 이웃 사람들에게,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정체성이 변화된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불리는 이름이 바뀌었지만 그 안에는 정체성, 살아가는 방식이 달라졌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놀랬어요. 어? 저 사람은 예수님을 박해하던 사람인데 어떻게 예수님을 전한다고 할 수가 있지? 라고 이야기하며 바울이 예수님을 전할 때에 오히려 비난하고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끊임없이 예수님을 전했어요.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변화된 바울은 끊임없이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바울을 만나게 된 사람들은 죽어가던 영혼이 살아나는 놀라운 변화가 그들의 삶 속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앞으로 친구들과 전도사님들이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될 텐데요. 어떻게 해서 바울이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살리게 되었는지 말씀 속을 찾아가면서 함께 배워왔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오늘 기억해야 할 것은 성령으로 변화된 바울이 자신의 삶의 방식, 정체성이 바뀌게 되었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해요.
나만 알던 모습에서 주변 사람들의 아픔과 슬픔, 그리고 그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자신이 변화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된 그 바울의 모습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성령을 받아 변화된 바울의 모습을 기억하며 함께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바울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바울은 성령을 받아 예수님을 더욱더 믿는 사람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삶의 방식이 변화되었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만나 성령님을 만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 그것이 변화되는 놀라운 삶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도 함께해 주셔서 주님을 믿고 따르는 귀한 아이들로 자라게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 죽어가는 내 형제에게 생명을 주소서. 흑암의 권세에 매여 내 일을 빼앗긴 저들에게
소망 없는 텅 빈 가슴에 새날을 주소서. 고통의 멍에에 매여 신음하고 있는 저들에게
아버지여, 이 백성 다시 살게 하소서. 묶였던 자 자유케 되는 영광의 날을 주소서.
아버지여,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
주의 군대로 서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아버지여, 이 백성 다시 살게 하소서. 묶였던 자 자유케 되는 영광의 날을 주소서. 아버지여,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 내게 임하여 하늘의 영광 나타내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 내게 임하여 하늘의 영광 나타내게 하소서. 내게 임하여 하늘의 영광 나타내게 하소서. 주님의 성령 내게 임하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다 같이 봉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눈길이 향하는 곳에 우리의 눈길이 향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담아 이 헌금을 주님께 드리오니 이 헌금이 사용되는 곳에 성령으로 변화되는 사람들이 많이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하여서 예수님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지는 귀한 통로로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것 주님께 의뢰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지난주에 영상 마지막 부분에 우리가 율동 영상 봉헌 찬양으로 친구들이 보내주면 잘 편집해서 올려주기로 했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친구들은 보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한 주 동안 더 모을 테니까 꼭 준비해서 보내주면 좋겠어요.
네, 다시 한번 온라인 예배 밑으로 내려가면 배경 찬양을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올려드렸어요. 눌러서 다운을 받고 온몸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영상을 담아서 또 그 아래에 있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전도사님들은 친구들 모습이 너무너무 보고 싶으니까 꼭 담아서 보내주세요.
우리 영광 어린이마을 친구들 아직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전도사님들이 너무 많이 보고 싶어요. 한 주 동안도 건강히 잘 지내고 집에서라도 꼭 온라인 예배 잘 드릴 수 있길 바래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볼게요.
안녕!
안녕!